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9월 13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거예요. 자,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과 약속 한 가지 하겠습니다. 추석 명절 끝나고 나서 삼성전자가 주가가 반등하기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면 91,000원 부근까지 올라갈 거예요. 자, 그리고 삼성전자를 항상 매수를 잘하는 것도 중요했는데 사놓고 하다가 안 팔면은 손실이 날 수 있잖아요. 그쵸? 우리가 수익 중일 때 매도하는 연습도 필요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삼성전자를 훗날에 이제 우리가 삼성전자를 매매할 때 매집하는 이유가 안 팔려고 뭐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 왜? 결국에 물가는 상승하는데 삼성전자는 대기업이라 물가가 올라가는 만큼 주가가 연동성을 가져가지고 뭐 장기적으로 가져가면 배당도 받고 물가 상승에 따른 주가 차익도 얻고 그런 것들이 있어서 부동산보다 낫다라고 보시는 분들 많죠. 물론 공감합니다. 근데 한 번씩 매도 연습을 하면서 떨어졌을 때 다시 매수하는 순간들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고점 신호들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요. 그래서 최근에 이 범위대에서 한번 보면은 3월 달에 있죠. 3월 달에 7만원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자리가 하나 있었고요. 4월 달에 이런 화살표 지표가 떴을 때 매도할 수 있는 자리가 있었다면 거기서 사고 팔면은 완벽했다, 그쵸? 3월 달에 제가 미국 보조금 발표 코앞에 놔뒀으니까 삽시다 하고 방송을 해요. 그 다음에 4월 9일 날 주가가 떨어질 거니까 빠질 거니까 매도하자고 방송을 해요. 그쵸? 그렇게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6월 달에 매수 타점과 7월 달에 매도 타점을 잡아봤다면 요렇게 하락하는 거에 대한 대비가 됐겠죠. 현금을 조금이라도 가질 수 있겠으니까. 그래서 6월 달에 보세요. 여기 다이아몬드에서 호재가 나오던 시기 뭐 이러면서 뭐 주가 올라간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7월 달에 주가가 떨어진다고 이렇게 그려놓죠. 7월 12일 날 핵심 포인트로. 그렇게 해서 어떻게 돼요? 여기서 사서 팔고 사서 팔고 최근에 66,700원 이하에서 여러분들 얼마를 주든 간에 떨어져봤자 몇 퍼센트 차이 날 수가 없어요. 이제는 더 떨어질 수가 없어요. 심해요, 심해. 이거보다 낮은 곳이 없어. 심지어 삼성전자 사장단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너무 잘 알거든. 지금 6만전자는 말이 안 되는 시세예요. 올라갈 거라면서 자사주를 샀다고 최근에 뉴스가 두 번이나 나왔죠. 그래서 주가는 우리 지금 66,000원대 이하에서 기회 줄 때 한 주라도 더 사모으기 운동을 하고 있고, 이 시기 지나면 91,000원 가는 이 사이클에서 우리는 이 화살표 지표가 나중에 뜰 거거든요. 이게 떴을 때 제가 매도하자고 방송을 찍겠죠.
그럼 그 방송에 맞춰서 이렇게 떨어져서 아쉬울 거라면 제가 방송으로 팔자 할 때 팔고 또다시 사는 방법도 있어요. 배당 시즌 때는 배당 받을 수 있게 기준이 때 매수를 하니까 그런 것들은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삼성전자 매매하시는 분들 방금 말했던 용어들 다 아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도 삼성전자를 뭐 때문에 매수하는지 생각을 해보세요. 배당 때문인지 물가 연동성 때문인지 또는 인공지능 때문에 사모으시는 분들 요즘 많죠. 엔비디아나 SK하이닉스 공부하면서 SK하이닉스나 엔비디아가 올라간 게 좀 부담스러우니까 저렴해 보여서 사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생활에서 접근성 때문이죠. 저도 갤럭시 쓰고 있는데 휴대폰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비스포크 시리즈 가전에서 사용하는 것들, 그쵸? 아니면 뭐 TV 때문에 사시는 분들도 있고, 그쵸? 삼성전자가 사업 영역이 이렇게 다양해요. 다양한 거에 장점도 있고 단점이 있어요. 자, 회사가 반도체만 영역을 구축했을 때는 반도체 호재면은 반도체에 따라서 사이클 따라 올라가면 되는데 다른 것들도 하기 때문에 발목 잡는 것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사실 물가 연동성이 조금 더 강한 편이지만 그래도 가장 가까운 영역은 반도체 업황 사이클이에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삼성전자가 올라가야 될 이유부터 알려드릴게요. 명절이 지나면 금리 인하가 되면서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갈 텐데, 자, 금리 인하 시기가 언제 있었어요? 2015년부터 있었죠. 근데 그때 반도체 사이클이 좋아지면서 투자 활황이 되면서 시장이 안 좋아지던 시기를 끝내고 매출과 이익이 반등했단 말이에요. 그때 주가가 많이 올랐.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반도체 사이클이 19년도에 꺾였다가 코로나 시기 때 서버 수요가 커지면서 좋아졌었고, 그리고 지금은 AI 시즌을 맞춰가지고 올라가다가 일시적으로 증시 하락대에 빠지고 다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매출과 이익이 좋아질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차트에 대한 역사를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릴까요? 예를 들어서 2015년도에 제가 금리 인하가 있었다 그랬죠. 자, 금리 인하 전에 주가가 급락을 했었어요. 이야, 근데 금리 인하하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는데 장기간 올라가. 장기간. 이렇게 올라가요. 왜 이렇게 삼성전자가 많이 올라갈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지금 구간이 이런 구간이라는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62평선을 지나서 과도하게 내려꽂은 거는 훗날에 많이 올라갈 거에 대한 준비예요. 우리는 주가를 올리기 전에 매집하는 세력이 있다라는 걸 배웠어요. 그 매집한 물량을 매도하기 위해서 주가를 올리고 매도하면 주가가 떨어진다고 배웠어요. 자, 그러면 과거에 삼성전자가 금리 인하 직전에 떨어지다 금리 인하를 3월 달에 했거든요. 금리 인하를 하고 나서 주가가 이만큼 올라갔어요. 그러면 자, 지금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금리 인하 언제요?
9월 19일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돼요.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그런지는 시간 지나서 알 수 있을 텐데, 근데 지금은 정말 중요한 호재인 금리 인하를 두고 우리는 지금 눈속임에 당하고 있어요. 삼성전자 최근에 손절하신 분들 많을 거고 비중 줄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지금은 차트상 심리적으로 정말 거지 같은 구간이에요. 삼성전자의 삼성자도 듣기 싫어. 왜? 수익률이 지금처럼 저조할 때가 없었거든. 이런 거를 심리 저점이라고 하고 사람들이 매수하기를 꺼려하고 공부하기를 꺼려요. 그때 매수하는 사람들이 돈을 크게 벌 수 있고, 삼성맨들이 지금 매수한다는 건 똑똑한 사람들이 삼성전자가 올라갈 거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해되셨나요? 삼성전자 올라갑니다. 실적 때문이든 금리 인하 때문이든 증시의 상승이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돈을 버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삼성전자를 이렇게 매도해야 될 때 저 혼자 팔았어요? 아니에요. 제가 방송을 찍어서 떨어진다고 말씀드리고 제가 구독자분들께 팔라고 했죠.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방송 보러 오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매일 삼성전자를 가장 먼저 촬영을 해서 오늘 있었던 얘기들, 사야 될 자리인지 팔아야 될 자리인지 올라가는 중인지 떨어지는 중인지를 설명을 다 드려요. 그리고 문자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문자로 드려서 지금 매수 타점인데 올라가면 매도 타점 때 문자를 드릴 거예요. 제 번호는 010-4868-3602인데 제 번호를 이렇게 먼저 적어 놓은 이유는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두셔야지 제가 타점들을 문자 보내드릴 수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야 여러분들 번호가 제 휴대폰에 이렇게 문자 메시지함에 들어오니까 저장을 할 수가 있죠. 단체 문자 보내드릴 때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하는 이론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고 요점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868-3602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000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이제 요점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제일 확실한 거는 이런 다이아몬드가 저점에서 떠주는 건데 반등하면서 뜨는 거고, 66,700원 이하에서는 전저점을 이탈한 상태이기 때문에 과매도 구간이라고 해서 사실 말도 안 되는 구간이에요. 62평선과 이격도 크기 때문에 올라가기 시작하면 빠르게 날카롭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급등할 수 있으니까 기대 한번 해보고 있으며 매집하고 있고요. 여기서 더 떨어져 봤자 몇 퍼센트 차이 안 납니다. 제가 지금 손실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평균 단가 이게 까놓고 보여드리는 건 아래에 있는 종목들처럼 수익이 날 것을 자신 있기 때문이에요. 매입 단가 그대로 보여드려요. 매입 단가 명절 끝나고 9월 19일 날 우리나라 증시가 마친 다음에 FOMC가 있기 때문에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매수 기회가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활용해 보세요. 그런 다음에 엔비디아 납품 계약 소식이 터지면서 급등합니다. 이거는 예언이고 예측의 영역이긴 한데 정말 그렇게 되는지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 못해도 이제 계약이 실패하더라도 11월 달에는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미국 대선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게임에서 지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모두가 지금 팔고 싶어서 방송을 보러 왔을 때 저 혼자 사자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주가가 올라가는지는 시간 지나면 알겠죠. 저는 근데 악재가 뜨고 주가가 이렇게 과매도 구간에 도달했을 때 주가가 오른다는 걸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경험적으로는 알고 있는데 누군가 얘기하기 전에는 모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인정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수익 중이었다가 손실로 바뀌는 아주 안 좋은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 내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사야 되고, 시간이 지나서 비싼 데서 팔기 위해서 지금 팔면은 안 되는 구간이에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삼성전자 방송 매일 하고 있으니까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 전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타점들도 공유해 드릴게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추석 명절 잘 보내고 9월 19일 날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